반갑습니다. 산적굽남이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육주비 여러분들 오늘 신나게 한번 통닭 한번 튀겨볼까요? 자, 오늘은요 말씀드린 대로, 자, 영상 우리 라이브 방송 제목대로 통닭을 한번 튀겨볼 거예요. 사실은 제가 튀길 게 아니고 게스트가 있습니다. 게스트. 오늘 통닭부터 시작해서 닭강정 뭐 이렇게 뭐 해준다, 튀겨준다 그래요. 자, 서울에서 온 동생 들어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얘한테 인사 먼저.
<laughs> 반가워요. <laughs> 저는 이름은 송치훈이라고 하고요. 개발을 하고 있는데 형님이
뭔 개발? 부동산 개발?
치킨이랑 여러 가지 음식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뭐 송셰프 할게, 송셰프.
이걸로
자, 뭐야, 풀떼기부터?
일단은 풀떼기 먼저 항상 스텝 스텝. 형님 너무 옆에서
아니 원래 뭐 내가 뭐 그냥 구경하는 건데
열어주시면
이 정도는 씨.
<laughs> 보여주시나요?
아이씨, 난 또 뭐라고. 아, 놓고. 그거 넣는 거.
스위트콘.
아, 이게 저기 시판용.
네. 드레싱은 저희가 만들어 왔어요. 넣어주시면
그거는 뭐 마요네즈?
요거는 마요네즈 베이스에 식초랑 설탕이랑 같이 넣고 새콤달콤.
자, 이제 안주 하나 됐고, 기름 내가 데워야 되고. 자, 아이고야, 씨. 불 한 붙여주고. 자, 치킨을 오늘 튀기는 건데, 뭐 이거 뭐야?
요거는 후추 파우더.
근데 내가 봤을 때 약간 뭐가 보이는데?
네.
미원 보이네, 미원. 아, 우리는 못 속이지. 미원이랑 소금 후추네.
네네. 약간
근데 우리가 아직도 조미료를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네.
소 한 마리를 다 때려놓고 삶아도 그 한 봉다리를 못 따라와. 못 따라와. 자, 아무튼 이렇게.
제가 닭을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닭강정 하려고.
네.
아.
닭은 제가 안심이랑 허벅지살 요거를 비율은 반반.
비율은 반반. 반반.
그래서 미원 후추, 소금.
자, 이제 그래도 닭 버무리고 있으니까 한 잔 더 하라 그러고.
감사합니다.
자, 이게 하고 싶었구나. <laughs> 자, 한잔 합시다. 자, 두 와이.
두와이.
아, 짠 해야지 우리끼리. 정제수
네, 제가 알아서.
부탁해요. <laughs>
그리고 반죽을 그냥 넣고 튀기는 것보다 요 물반죽을 한 다음에 가루 파우더를 한 번 더 묻힐 거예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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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갑니다.
가루를 이렇게 입혀주면, 네, 그러면 컬이 좀 더 이쁘게 잡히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가볍게 털어서.
가볍게 털어서. 아, 이게 서로 붙으면 안 된다.
네네.
따로 때려라. 온도가 지금 170도에서 요지부동 움직이지 않아.
금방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아, 좋다.
소리가, 비 오는 소리가.
나 오늘 이거 먹는다고, 이거 먹을 거라고 진짜 한 잔에 그 샌드위치 그 반 조각, 그거밖에 안 먹었어.
아, 진짜요? 부담이 새롭게 되는데?
부담을 가져야 돼.
<laughs> 한번 튀기고 건져낸 다음에 다시 튀길 거예요.
아, 한 번에 튀기지 않고.
네. 이 튀김이 공기 중으로 나와서 만나면 좀 더 바삭한 느낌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까 한번 살짝 식혔다가 다시 한번 더.
됐어, 됐어.
이거 감사합니다.
뭐라도 해야지.
공기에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해줘야죠.
신혼부부라서 넣었다 뺐다를 굉장히 좋아.
<laughs>
아이,
조금만 시키면 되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laughs> 애기 생기기 전까지.
애기생.
<laughs>
두 번 튀기면 더 바삭해지나요? 라고 물어봐요.
네, 바삭해집니다.
당연하죠. 예.
이따가 소리로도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튀김의 기본이지. 무조건 두 번 튀기는 거라고.
아, 그럼.
무조건 튀기는 거. 아! 아까 소리 달라.
네, 소리가 확 올라오잖아요.
두 번째 튀기는 거하고 첫 번째 튀기는 거하고 다르네.
네.
산소에 넣었다 뺐다 하니까 <laughs> 소리가 달라져요. 그죠?
또 준비한 게 특제 소스를 두 가지를 또 준비를 해왔어요.
특제 소스를 두 가지를 준비를 했다.
네. 매운맛 소스와 함께 버터 마늘 소스. 저는 그래서 다음 것도 좀 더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저것만 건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를 건져내고. 이게 그럼 순살 치킨도 이렇게 하겠다.
네.
아. 그지, 이제 뭐 되잖아.
네네.
와.
만족.
와. <laughs> 버터 마늘. 갈릭 버터를 교묘하게 있어 보이게 표현을 하네. 자, 요거는 양념. 뭐라 해야 되나? 매콤한 양념?
네.
매콤한 양념. 자, 버터 마늘.
<laughs> 이거 한 번만 건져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죄송해요.
버터 마늘. 오!
난리 나죠?
야!
마늘 이 알리신 그 맵싸한 향이 다 살아있어.
네. 팍 나서.
간마늘 안 썼네.
아, 그럼요. 그래서
버터 좀 비싼 거 썼는데?
<laughs>
버터 맛은 내가 보면 기가 막히게 알거든. 와, 맛있다.
요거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약간 매콤한 느낌의 기본 닭강정의 맛을 좀 떠올려 주시면, 맵기 조절은 아쉽게도 안 돼요.
맵기 조절은 안 되고? 아, 맛있겠다.
대신 맛이 세 가지가 있으니까 다양한 부분으로 또 맛을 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골라 먹을 수 있고?
네네. 마라 소스랑 크림 소스랑 섞은 마라 크림 소스.
마라 크림 소스.
네, 이 또 마라의 알싸함을 아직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야, 나 마라 크림 소스는 처음 들어보네.
이거를 약간 크리미한 느낌으로 제가 또 좀 더 바꿔봤어요. 그래서 마라랑 크림 소스가 섞여져 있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제가 또 준비한 거는 간장 소스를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간장 소스에다가 고추를 넣었는데 고추 중에서 cayenne pepper라는 페퍼가 있어요.
간장 소스.
그래서 cayenne pepper랑 양념, 이 간장 양념이 섞여 있는
마라
마라 크림 소스.
크림.
네.
마크 소스 하면 되겠다. 마크 소스.
넣는 시간. 요거는 기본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 그냥 닭강정.
저는 산적 닭강정 이렇게 한번 불러.
산적 닭강정. 오케이, 산적 닭강정.
닭강정.
간장 양념.
거기에 또 요거만 또 있으면 심심하니까 위에 가니쉬를 조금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는 꽈리고추. 얘는 너무 오래 튀겨버리면 아무래도 식감이 떨어져서 살짝만 넣어주셔도 취향은 네, 꽈리고추는 이렇게 색감이랑 가니쉬를 살짝 올려줘야지 또 느낌이 좋아요.
식감이 떨어져서 이게 많이 튀기면 안 된다, 꽈리고추는. 살짝만 튀긴다.
네, 얘는 다른 가니쉬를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쁘게 한번 또 올려서
아, 요거. 근데 떡은 따로 양념 안 하네.
떡을 따로 양념을 해버리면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떡은 약간 또 식감이랑 이런 것 좀 보여드리려고.
아, 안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순서는 요거 오리지널 먼저 드시고, 네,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갔다가 이렇게 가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순서 오리지널 먼저. 아, 좀 촉촉하네.
네.
근데 꽈리고추 하나 씹으니까 맵싸한 게, 아, 야. 그리고 요거는 간장, 카옌페퍼. 그리고 이제 요번 마지막
마라 크림.
마라크림.
네,
마라크림 굉장히 궁금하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하나 무바 몰라. 근데 마라 향이 싹 나네 먼저.
네. 근데 이게 마라가 너무 또 강하면 먹어봤더니, 네, 물리더라고요.
에이, 그건 아니야. 전반적으로 얘도 약간 매콤한, 얘는 약간 매콤한 맛 나고요. 얘도 약간 매콤한 맛이 나.
예.
얘는 매콤한 맛은 안 나. 와, 다 개성이 확실히 뚜렷하네.
확실히 세 가지 다른 맛으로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게끔.
근데 꽈리고추 많이 넣어주면 되겠다. 좋겠다.
네. 닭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아, 그럼 닭강정은 됐고 닭으로 그렇게.
네. 닭도.
나는 한잔 하고 있을 테니까.
저도 그럼
와, 술 좋아하는구나. 합시다. 와이. 아. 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메인을 가시죠. 이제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메인.
통닭인데, 네, 잘랐어요.
잘랐네.
이게 또 이유가 저희가 있습니다. 촉촉한 가슴살을 먹고 싶은데 다리살에 맞추면 퍽퍽해지고, 그렇다고 다리살에 맞추는 거를 반대로 하게 되면 아래가 안 익고, 네,
그치. 그게 맨날 내가 좀 옛날 통닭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지.
아쉬움이 있죠.
아쉬움.
네, 그래서 모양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잘라봤어요.
오케이. 아, 요거는 가슴살이랑 날개랑.
여기는 네, 날개랑 네, 가슴살, 그리고 아래 부분은 다리살, 허벅지살과 함께 드럼스틱 이렇게.
오, 저는 하체살로 튀겨달래. 하체. 하체 맛있는 것도 아시네.
그래서 기본 반죽을 일단 먼저 튀겨 보겠습니다.
기본 반죽을 먼저
네, 기본 반죽을 묻혀가지고 튀겨볼게요. 튀김옷이 되게 가볍게 붙을 거예요.
가볍게 붓는다.
네, 가볍게 붙을 거라서 살짝 털어주고, 이게 얕아서 제가 약간 잡고 있을게요. 살짝 익으면 들러붙진 않거든요.
아, 이게 지금 얕아서.
네.
이 닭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들 계시거든?
네. 닭 사이즈는 저희는 7호 닭을 쓰고 있어요. 7호 닭.
7호닭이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 여성분들도 한 번에 드시기에 좀 부담감이 좀 없기도 하고 가슴살이랑 다른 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초벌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검정 반죽이에요. 검정 반죽. 근데 이 검정 반죽이 오징어 먹물, 요 감칠맛이 이 먹물에 굉장히 많거든요.
먹물이 굉장히 많다.
네, 요거를 살짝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면 오골계처럼 새까만 닭이 들어갑니다.
근데 오골계는 아니지.
아, 오골계는 아닙니다.
속살은 하얗잖아.
네, 속살은 하얗죠.
아, 뭐야, 다 탔네? 아이씨, 거기 다 탔. 에라이씨. 아, 다 탄다.
탄닭, 산적 탄닭. 요번에는 아예 한 번에 다 넣고 튀는 걸로.
이게 두 번째 튀길 때는, 첫 번째, 두 번째 튀길 때 몇 분, 몇 분?
첫 번째는 5분 30초 튀겼고요.
5분 30초.
그리고 닭다리 같은 경우에는 6분, 아니 8분.
8분.
가슴살은 6분.
아, 다 틀리구나.
네. 그러니까 초벌 시간만 똑같이 맞추고 나머지만 조절을 하면 딱 좋은 상태로 나올 것 같아요.
초벌 시간만. 아, 기름 자글자글 소리 너무 좋아요. 야, 이거는 먹물. 아, 닭다리살은 좀 더 해야 된다.
네네, 2분만.
상체를 미리 건져내고 하체는 2분 더.
조금 더. 네.
상체를 먼저 꺼냈습니다. 상체를. 일단은 기본 우리 프라이드. 기본 상체. 어우, 아주 뜨거워요. 아우, 이건 날개요.
날개가 살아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이리 와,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야.
어이구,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타이머 됐나요?
와.
저는 옆에서 또 비교를 또 위해서 통닭을 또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네. 아, 통닭으로 이번에는 아예. 어우, 가슴살 촉촉한 거 봐라. 와. 와. 가슴살이. 와, 촉촉해.
어때요? 육즙이
촉촉해. 먹물닭 궁금하다고.
먹물닭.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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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아, 이래서 감칠맛, 김칠맛 얘기를 했구나.
그렇죠. 여기 말씀해 주시네요. 짭조름한 먹물 맛. 짭조름한 먹물 맛.
그렇게 짭조름하진 않는데 또. 근데 맞아요. 짭조름한 맛도 나지. 이걸 먼저 먹었으면은 그 맛을 제가 분명히 했을 건데 닭강정 먹다 이거 먹으니까 닭강정이 간은 더 세요. 자, 아무튼 좀 식으면은 좀 이제 이 구성을 좀 더 보여드릴게요. 현대백화점 목동점이랑 그리고 무역점, 삼성동 무역점에 이렇게 두 군데 일단 이제 시작해봤어요. 말씀드린 김에 그 현대백화점 그 요즘에 더현대라고 여의도에 hot place 있잖아요. 거기 가면 제가 정말 저하고 안 어울리게 샤브샤브가 있어요. 샤브샤브 상호요. 강호연파요. 강호연파. 그리고 통닭은 산적통닭. 자, 됐고!
네.
자, 이제 이거 한번. 이게 탔다라고 오해하는데 탄 게 아니고 오징어 먹물이죠?
이 안에를 딱 보여드리면 탔다라는 오해를 확실히 잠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요거를 가슴살을 아예 반으로 잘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잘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육즙 이렇게 나오는 걸 보이실 수 있어요.
아, 육즙 보송.
그리고 닭 다리살을 잘라버리면 이런 느낌.
네.
툭툭툭툭 보이시죠?
아, 좋아요. 아우, 떨어지네, 떨어지네. 자, 오늘 이렇게 할까요?
네.
방송 해보니까 어때요?
아, 뭔가 이게 또 너무 다른 환경에서 처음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새롭기도 한데, 예, 약간 긴장도 되고 <laughs> 또 어떤 이야기 해주실까 또 걱정도 솔직히 되고, 예, 너무 또 막 환영해 주시고 그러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새롭기도 하고. <laughs> 에이. 에이. 닭강정은 아직 출시 안 됐잖아.
네, 아직.
아직 안 됐는데 조금 더 좀 정리할 거 하고, 또 다듬을 거 다듬고, 그래서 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네.
자, 여기서 마무리 딱 녹화 마무리하고 우리 소통 좀 시간. 우리 송 셰프한테 좀 궁금한 것도 많을 것 같아요.
아, 네.
안녕. 와로 잠이 자기가 아이고. <laughs> 예, 저기야, 나 호동했다.